어닝은 내일은 이제 핵심은 내일은 이제 사실 요번 주에 보면 최고죠. 수요일 날은 퀄컴이 있고 그렇지만 관심은 요거 아닙니까? 솔직히 요거 애플, 여기 마스터카드. 음. 그리고 내일 요거 하나 빠졌네. 에이엠디가 빠졌네. 에이엠디, 피엔지 요 정도가 있겠죠. 일렉트로닉 뭐 좋아하시는 분 계시겠죠. 그래서 어저께 해놨지만 오늘 다시 해놨어요. 음. 왜냐면 이거를 안 해놓으면 또 어떻게 돼요? 물어보는 계시는데, 이거는 여기 나온 거는 내일 거만, 내일 거만, 내일 거만 나온 거에 대한 누가 한 거다? 레피니티브에서 집계한 겁니다. 음, 주당 이익 전망 있고요. 전년 대비 얼마? 몇시 한다. 그리고 쭉 보시면 애플 나오잖아요. 애플, 애플 어디 갔니? 여기냐? 어, 여기, 여기, 여기야. 주당 이 점 일공 달러 얘기하고 있고요. 에이엠디도 나오죠. 에이엠디 쭉 나오죠. 예, 영 점 영팔 달러 나오죠. 피지도, 피엔지는, 피엔지 안 나오니? 피지 여기 나오잖아요. 피엔지 일 점 영오 달러 쭉 나오잖아요. 음, 보시면 되겠죠. 음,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애플은 전년 동기들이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이걸 알고 하시면 뭐 이게 뭐 보시면 되겠고요. 애플, 애플, 오늘 애플과 에이엠디만 따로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애플과 에이엠디. 참, 그건 그렇고요. 오늘 참 혹시 여기 졸라님 안 나오셨어요? 졸라님? 영어로 G O L A님. 졸라님 혹시 나오셨어요? 졸라님? 졸라님 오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졸라님한테 약속한 게 있는데. 애플이요. 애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상치는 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의외로 유비에스랑 JP모건 있죠. JP모건, 모건스탠리 세 군데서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 목표 주가 올렸어요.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 유비에스, JP모건, 모건스탠리 세 군데 올렸어요. 요번에는 이 숫자 자체는 별로 실망스러울 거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면 이 애플을 계속 갖고 가는 사람과 장기적으로 보는 사람들과 애플을 지금 싫어하는 분의 차이는 딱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올해, 올해 뭐 지금 이 분기도 마찬가지 삼 분기 실적이 별, 별일 없을 거예요. 그리고 올해, 올해 애플 요번에 신형 나오잖아요. 가을에 나온 신형은 별로 기대감이 없어요. 기대감은 뭐에 모아져 있다? 저만 해도 그렇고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아이폰을 쓰시는데 한 이 년 정도 썼어. 심지어 삼 년 썼더라도 올해 나올 거를 바꿀까 하는 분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왜? 파이브지가 안 되잖아요. 올해 모델이. 그럼 내년 모델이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내년이, 그건 애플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애플이 아이폰 육 이후에 최대 히트가 내년 거, 내년, 그러니까 내년 가을 제품이라고 그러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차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내일 뭐 주가가 실적 발표하고 주가가 올라가고 떨어지고 그런 그 갖고 계시고 장기적으로 보는 분은 관심이 없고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은 이제 애플에 별로 흥미가 없을 거다. 음. 이렇게 말씀드려요. 참고적으로 보면 여기에 투자 의견 보시면 되겠고요. 음. 애플은 하여튼 꾸준히 선방하고 있고 뭐, 뭐, 어떻게, 뭐 어떻게 될지 뭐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죠. 아무도 모르죠. 음. 에이엠디는요. 에이엠디는, 에이엠디는 주당 팔 센트 이익이 예상되고 있고요. 주당 팔 센트. 예. 그리고 십오억 삼천만 달러의 매출이 예상되고 있어요. 음. FactSet 기준으로 보면 FactSet은 그러니까 그 에이엠디는 십사억 달러를 예상해서 그 컨센서스를 제시했는데 그보다는 좋게 나오지 않겠느냐. 음. 에이엠디는 어차피 뭐 일 년 동안 제일 많이 올라가는 그 코스닥이니까요. 아, 나스닥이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네이버 카페 미국 주식입니다. 이항영 더머니 말씀드렸고요. 혹시 졸라님 안 오셨어요? 졸라님? 음. 구독, 좋아요, 음. 알림 설정 해주시면 이렇게 어 뭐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 라이브를 할 때 여러분 받아보실 수 있죠. 근데 하여튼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 구독자, 그 구독자 중에 이십 퍼센트만이 알림 설정을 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저희가 확인했잖아요. 주위의 친구들 중에 구독하신 분 중에 있으면 너 왜 알림 설정을 안 하냐고 얘기 좀 해주셔야 돼요. 음, 아셨죠? 아, 페이스북 이런 데 공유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하지만 이게 오늘이 칠월 삼십일인가? 칠월 삼십일 맞죠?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바로 있죠. 좋은 주식으로 포트폴리오 만드는 방법을 할인 행사가 끝납니다. 음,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게. 여태까지는 저희가 미국 서부 시간으로 저희가 계속 했잖아요. 미국 서부 시간. 근데 이번엔 쿠폰이 들어갔기 때문에 쿠폰, 쿠폰을 저희가 미주알 가입하신 분, 미주알 서비스를 보신 분들한테 오늘 장우석 본부장이 이번 달에 한 사람까지 다 드렸잖아요. 분들한테 드렸기 때문에 쿠폰은 프로그램으로 하는 거예요. 완전 컴퓨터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칠월 삼십일 날 말일날까지 딱 끝나기 때문에 이건 요번에는 죄송하지만 미국 서부 시간은 못 맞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사만 구천에서 이만 구천사백 원으로 내리는 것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수요일인가? 어, 오늘 화요일인가? 수요일날 이십사 시까지 끝나고요. 이십삼 시 오십구 분에 끝나고 쿠폰도 쿠폰이 이십사일 영영 시가 넘어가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팔월 일일 영영 시가 넘어가면 쿠폰이 없어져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다시 말씀드렸고요. 어, 매월 일 퍼센트 배당주 투자법 이런 거 그, 그 무료 강의도 있고 이게 유료 강의도 되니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이 어저께 또 채팅창에 써놓으셨더라고요. 제가 나중에 채, 채팅창만 모아갖고 한번 방송하려고 그래요. 모든 걸 한꺼번에 대답해 드리려고. 근데 채팅창에서 엄청 또 욕먹었죠. 광고가 많은데 내용이, 내용이 좋으면 광고를 뭐하러 하냐 그렇게 질문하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정확하게 맞죠. 진짜 백 퍼센트 맞는 얘기인데 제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내용이 허접해서 광고를 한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냥. 음. 광고로 얘기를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